근데 왜 한 마리도 안 비노?
아니 그걸 딱 집중 있게 봐야지. 그거 안 보인다고 자꾸 탓하지 말고.
거기다 25년 지프차의 시동까지 꺼져버렸다.
나가.
처음부터 걱정스럽다니.
이게
결국 이렇게 사고를 치는구나. 본네트를 손보고 겨우 시동을 걸어 다시 출발한 두 남자. 또다시 코뿔소를 찾아 나서는데 길을 가로질러 뛰어가는 저건 멋진 뿔을 자랑하는 사슴이 제일 먼저 눈에 띈다. 진짜 사슴에 흥분하기 시작한 두 남자.
우와, 뿔 봐라.
그런데 한 마리인 줄 알았던 사슴이 가족과 함께 소풍이라도 나왔는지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 옆으론 고독한 들소 한 마리가 외로운 걸음을 옮기고 두 남자 다시 정글의 늪지로 들어가 본다.
와.
얼마인가 뭔가 발견한 두 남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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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차, 차, 차. 샀다. 와. 완전 샀다. 바로 앞에.
바로 악어다. 늘 TV에서만 보던 악어가 바로 눈앞에서 숨쉬고 있다니. 두 남자 좀처럼 믿을 수가 없다.
야, 김부자가 한 100켤레 만들겠다. 이야, 그래도 하나 봤다. 이거로 봤다.
기필코 코뿔소를 보고야 말겠다는 일념으로 두 남자 깊고 깊은 숲속 정글의 늪지를 헤매는데 물을 건너고 산비탈길을 아무리 오르고 올라도 코뿔소는 좀처럼 보이지 않고 두 남자 점점 힘들어진다. 그렇게 한참을 가다 보니 맞은편으로 코끼리가 나타났다. 조련사와 함께 목욕을 하러 나온 길이라는데 코끼리를 위해 두 남자 기꺼이 길을 비켜준다. 그런데 문제 발생! 코끼리에게 길을 비켜주다가 지프차가 물속에서 서버린 것이다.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이네.
하지만 우성의 관심은 딴 데 있었다.
아이고 좋다.
바로 코끼리의 목욕시키기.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지금 모르는 하.
참, 저 철없는 형을 어찌해야 할꼬?
아짜 좋다. 온다 빨리 밀 물어. 따라.
두 남자 일단 있는 힘껏 차를 밀어보는데 차가 너무 낡은 탓인지 좀처럼 물속을 빠져나갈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One more time.
빨리 밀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젖먹던 힘까지 발휘해보는 두 남자.
오케이.
겨우 차를 물 밖으로 밀어낸다.
코끼리 온다. 아, 나 빠진다.
뒤따라 목욕을 마친 코끼리도 물 밖으로 나오는데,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코끼리 빠구. 그 말로만 전설 속에 코끼리 빠구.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할 때 인도 코끼리 방귀 뀌는 소리라고 타박을 주는 게 생각난 우성.
이게 인도산 코끼리일 수도 있잖아. 인도 코끼리 방귀 끼는 소리 들었다 드디어. 어 진짜 나 제일 듣고 싶었던 게 인도 코끼리 방귀 끼는 소리였는데. 네팔 코끼리 방귀 끼는 소리.
근수는 발을 씻으러 다시 물에 들어갔는데 이게 왜 날벼락?
아, 올라가자 빨리. 이 모래 내 괜히 샀다. 이거 똥이다 똥.
코끼리가 남기고 간 마지막 선물, 바로 황금색 변이었다.
와, 내 미쳤다. 와, 내 똥으로 내 바닥 딱.
그날 두 남자는 하루 종일 찾아 헤맨 코뿔소는 구경도 못하고 코끼리 변과 방귀 소리로 아쉬움을 달래야만 했다는 후문이다. 네팔 여행 10일째 두 남자 오늘은 치트완에서 꼭 들러야 할 곳이 있다는데
이래가 오늘 가겠나? 날씨 장난 아니다 진짜. 봐봐라.
본격적으로 옥에 접어든 네팔 날씨에 영 적응이 되지 않는다.
뭐고 뭐 앞뒤로 다 지나가나.
그래도 발길을 재촉하는 두 남자, 바로 치트완을 대표하는 타루족을 만나기 위해서다.
그 뭐 타투라 있나? 타루 맞지? Hey, excuse me.
그런데 도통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어 무작정 달구지를 끌고 가는 아저씨에게 들이대보는데
We going to 오케이 오케이. 워 진정해라.
Where are you going?
오케이.
저희
We
오케이 사인을 받자마자 거만해진 두 남자. 김기사 운전해.
우와!
터프한 아저씨 운전 솜씨에 놀란 근수와 우성. 그래도 생전 처음 탄 소달구지에 기분이 좋아진다.
갑자기 이 소달구지를 타니까 내 초등학교 때 부르던 가사를 바꾼 노래가 생각이 난다.
야, 뭔데? 한번 불러봐라.
들으면 듣고 화내지 마라.
화낼지도 모른다. 벌써부터 화낼 것 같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목동이 소 팔고 화투 치러 간다.
이건 뭐 화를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다.
그런 우리 전통 민요를 갖다가 화투로 몇 학년 때 불렀나?
아니 그냥 애들끼리
초등학교 때 불렀나?
점점 근수를 닮아가는 우성.
초등학교 5학년
와, 참 많이 들었다, 많이 들었다.
이제 아주 근수보다 한술 더 뜬다.
야, 이런 거 많이 부른다, 이거.
아이고, 나는 상상도 못했다 그때. 그 화투란 개념이 내가
아니, 아니 나의 살던 고향은 이것도 많이 가 불렀다, 야, 근데 옛날에.
나는 항상 배운 대로 그대로 FM대로 배웠다 항상. 나의 살던 고향은 고기면서 이렇게 배웠지.
버터 바르고 배운 근수의 노래에 네팔 하늘도 노했는지 먹구름 잔뜩 찬바람 쌩쌩이다.
그거 뭐 이상하게 안 배웠다. 아 참네. 아 진짜 이거 날씨가 이러는데 빨리 서둘러 가야가 우리 목적지에 타루 마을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비 온다.
아,
급할 때면 돌아가라 했던가.
이리 이렇게 타고 왔노?
여유로운 달구지의 두 남자 그냥 몸을 맡긴다.
नमस्ते. नमस्ते. 애들이 뭐 발 반응이 안 해주노. 이래가 빨리 가겠나 이거. 여기가
드디어 타루마을에 도착했다.
날씨가 좀 많이 좀 된 것 같다 맞지?
타루족은 치트완 지역의 대표 원주민으로 네팔의 전통문화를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민족으로도 유명하단다.
नमस्ते. 저거는 우리가 옛날에 많이 봤던 건데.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두 남자의 눈에 제일 먼저 띈 건 바로 대장간이다.
대장장이 아이가. नमस्ते. What is this now?
네팔은 힌두 문화의 영향으로 사회 내에서 아직도 카스트 의식이 존재하고 있는데 대장장이는 카스트 제도의 마지막 계급인 수드라 중에서도 가장 하층에 속하는 달릿 계급으로 평생 천민 대접을 받는단다.
딱 잡고.
두 남자도 담금질에 도전해보는데
아하, 이 사람아. 왜 딱 대봐. 한다. 잘 잡아라. 튄다.
오늘도 근수의 잔소리가 이어진다.
뒤집고. 아,
어렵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래 손발이 안 맞아가. 뭐가 되겠노?
보다 못한 아저씨가 연장을 빼앗아 손수 시범을 보여주신다. 불똥이 튈까 얼른 피하는 두 남자.
한 곳에 집중하지 말고 번갈아 가면서 규칙적인.
시끄러운 근수와 우성의 목소리가 동네에 퍼졌는지 온 마을 사람들이 모두 두 남자를 구경하러 나왔다. 덕분에 저녁 초대까지 받게 됐는데 산골 오지의 밤은 칠같이 캄캄하기만 하다.
카우?
저녁 식사로 그릇에 음식을 조금씩 담아주는데 도대체 어떤 음식인지 벌레 같기도 한 정체불명의 이 음식에 두 남자 또 바짝 긴장하기 시작한다.
아, 어, it's. 자,
뭔가 다리 같은 걸 떼내고 한 입에 털어넣는 우성.
오케이.
아무래도 맛이 이상한지 냉큼 물잔을 집어드는데 알고 보니 물잔이 아니라 술잔이다.
어우.
뭔데 어떤 느낌인데? 괜찮나?
걱정스럽게 보던 근수도 맛을 보긴 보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성과 똑같은 반응이다. 꿀꺽 삼키는 거나 물잔인 줄 알고 술잔을 집어드는 것까지 둘이 아주 이제는 판박이다. 그 맛도 영 적응이 되질 않는데 평소 고동을 즐겨 먹었다는 우성은 타루족 소년에게 비법 전수에 나선다.
이게 원래 일하는 거야. 잘 봐. 내가 해줄게. 먹고 끝이 아니야. 이거를 딱 넣고 이렇게 먹어야 돼. 원래.
바디랭귀지만으로도 사람들 사이엔 이야기가 오가고 미소가 흐른다. 마음이 통하였으니 이제 남은 건 함께 즐기는 일뿐이다. 전통춤에 전통 악기들까지 연주하며 신나는 축제 한판을 벌이는데 창과 검의 동작을 흉내낸 전통춤을 함께한 우성은 아주 땀으로 흠뻑 젖었다. 아이들은 낯선 여행객과 하나가 되는 게 신기하고 재밌는 모양이다.
내가 이 잘해요.
섹시한 근수의 허리춤에 이효리도 타루 아이들도 울고 가겠다. 앞으로 선뜻 나서지 않는 타루족 여인들도 신명나는 두 남자의 모습에 반했는지 자진해서 춤판에 끼어드는데 신이 난 아줌마 아주 막춤까지 선보여주신다. 두 남자도 이에 뒤질세라 갈고 닦아온 막춤을 선보이고 아이들을 위해 이번엔 맞박이 댄스까지 선보이는 근수. 순박한 타루족 아이들도 금방 따라하며 즐거워하는데 이제 체력이 바닥난 근수 절대 혼자 하고 넘어갈 리가 없다. 결국 아이들에게 등 떠밀린 우성도 맞박이 신세. 두 남자의 모습에 아이들은 아주 신이 났다. 작은 춤 하나에도 타루족 사람들은 스르르 마음의 빗장을 풀어버린다. 결국 온 동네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대미는 대박이가 장식한다. 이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마는 우성. 낯선 여행지에서 그래도 이렇게 하나가 된다는 게 그리 쉽지 않다는 걸, 그리고 참 행복한 일이라는 걸 두 남자 마음 깊이 새겨간다.